네 번째 코너 향기가 있는 삶에서는 아주 옛날 고전 논어에 나오는 구절 하나를 여러분께 소개하려 합니다. 사무사 한번 보시죠. 이 생각에는 사악함이 없다는 그런 뜻인데, 논어 위정편 2장에 나오는 구절입니다. 옛날 우리 제 시대에는 뭐 거의 끝난 거죠. 옛날 서당에서 천자문 읽듯이 하면 이렇게 합니다. 자왈 시 300에 이런이 폐지하니 왈 사무사니라. 이렇게 보통 훈장님께서 가르치시죠. 뜻은 그렇습니다. 시 300편 뜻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지만 생각에 간삼이 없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좀 더 이제 풀어서 설명드리면, 공자께서 시경에 나와 있는 시 300편을 모두 다 읽어보니 그 내용들이 이해타산을 따지지도 않고 속되지도 않으며 오직 인간의 올바로 살아가는 모습을 군더더기나 사악함 없이 그런 깨끗한 마음을 가지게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. 아마 시가 가지고 있는 시 정신을 말하고 싶은 것이었을 겁니다. 근데 시라고 하는 거는 우리 삶하고 직접 관련되어 있다는 것 잘 아실 겁니다. 그러니까 시에 사악함이 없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도 조금 생각하기만 하면 사악함이 들어올 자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. 이 사무사의 앞에 나온 사자는 생각사자죠. 그 나중 나오는 사자는 간살, 어긋날, 치우칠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사자입니다. 이렇습니다. 이 삶을 살찌우는 모든 가르침은 깊은 생각으로부터 비롯된다. 생각이 깊으면 어긋나고 간사하고 그런 치우칠 그런 자리가 낄 자리가 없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모든 잘못의 시작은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제 방식대로 여러분들한테 쉽게 얘기한다면, 아, 제발 생각 좀 하면서 살자. 그렇게 얘기해도 그렇게 틀리지 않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
뭐 저 몇몇 사람들, 그 사람들이 뭐 생각 없이 살겠습니까? 그 사람들도 생각하면서 살겠죠. 그런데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도 생각이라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. 제가 그냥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자칫 모두가 자기 잘 살자고, 자기 편하자고, 자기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꼼수, 그런 나쁜 생각은 생각이 아닙니다. 나쁜 생각, 사가 있는 생각을 하니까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겁니다. 그저 몇 사람이 뭐 다 좋은 사람들인데 그 중에 몇 사람이 국민을 팔아서 국민을 얕보는 그런 몇 안 되는 정치인, 법조인, 의료인, 종교인, 사변론자들, 이런 사람들이 모든 게 다 자기 이익에 미쳐져 있으니 무엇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사람이라도 좀 더 근본을 생각하자는 말씀입니다. 생각 사자 생각해 보십시오. 밭잔자에 마음심자가 합성되어 있습니다. 마음이 밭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마음이 근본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